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제 내란 특검의 2차 소환 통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조사가 불발되자 특검은 오는 5일 출석하라고 즉각 다시 통보했는데요. 이번이 마지막 통지라며 출석하지 않으면 강제 조치를 검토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김예린 기자입니다.
내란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소환을 다시 통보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인 5일 오전 9시입니다. 윤 전 대통령이 1일 예정된 2차 소환에 출석하지 않자 즉각 조사 일정을 다시 정해 통보한 겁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앞서 이날 형사재판 준비와 건강상 이유를 들어 불응을 시사했고, 특검팀은 오전 내내 출석을 기다렸지만 조사는 끝내 불발됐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이번에도 응하지 않으면 체포영장 요건이 갖춰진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마지막 출석 통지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며 강제 수사에 돌입할 가능성도 암시했습니다. 특검팀이 소환을 재차 요구한 5일은 앞서 윤 전 대통령 측도 출석 의사를 밝힌 날짜인데, 윤 전 대통령 측은 조사에 응하겠지만 시간 조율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지난달 28일 첫 소환 조사 때와 같이 오전 10시로 1시간을 늦춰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다만 특검팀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통보한 대로 9시 출석을 고수했습니다. 5일 소환을 앞두고 또다시 신경전이 이어지는 가운데 내란 특검은 국방과학연구소 항공기술연구원을 소환 조사했습니다. 그간 규명되지 않은 외환죄 의혹에 대해서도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한 겁니다. 윤 전 대통령은 비상계엄의 명분을 만들기 위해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 북한의 도발을 유도하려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무인기 납품 과정 등 관련 의혹의 실체를 정조준한 뒤 윤 전 대통령의 외환 혐의까지 수사를 확대할 전망입니다. 연합뉴스TV 김예린입니다.